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십칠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이 단열 변화와 관련된 문항이네요. 이 표는 어느 지역에서 관측한 높이에 따른 기온과 각 높이의 공기가 단열 하강하여 높이 영 킬로미터의 지표에 도달했을 때의 온도를 나타낸 것이다. 지표 기온은 이십 도이고 대기는 불포화 상태이다. 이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은 하면서 묻고 있네요. 이때 건조 단열 감률은 일정하고요. 제시된 높이 사이의 기온 감률은 각각 일정하다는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자, 그럼 자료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대기는 불포화 상태라는 조건이 주어졌죠. 불포화 상태의 공기 덩이가 단열적으로 상승할 때 이제 백 미터당 일 도씩 기온이 내려가는 비율을 우리가 건조 단열 감률로 표현합니다. 따라서 높이 삼 킬로미터에서 마이너스 사 도인 공기 덩이가 영 킬로미터까지 하강하면 삼십 도가 증가해서 이십육 도가 되고요. 높이 이 킬로미터에서 영 도인 공기가 영 킬로미터까지 하강하면 이십 도가 증가해서 이십 도입니다. 따라서 기역은 이십 도로 채울 수가 있네요. 높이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의 공기가 영 킬로미터까지 하강했을 때 이제 십오 도면요. 역산하면 일 점 오 킬로미터에 있을 때는 아마도 영 도였을 겁니다. 높이 영 점 오 킬로미터에서 십 도인 공기가 영 킬로미터까지 하강하면 오 도가 증가해서요. 이제 십오 도가 나타날 거예요. 자, 이제 표를 다 채웠으니까요. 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역. 기역은 우리가 이십으로 채웠죠? 따라서 이제 틀린 설명이고요. 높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은요. 이 기온 감률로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일 킬로미터당 십 도씨가 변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건조 단열 감률과 같고요. 대기는 우리가 불포화 상태라고 주어졌습니다. 이때 안정도는 뭐라고요? 우리가 중립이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이것도 맞는 설명이네요. 지금 지표에서 이십이 도인 공기가 건조 단열 감률로 영 점 오 킬로미터까지 상승하면 십칠 도가 나오고요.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 상승하면 칠 도, 이 킬로미터까지 상승하면 이 도입니다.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공기덩어리의 온도는 이제 주변보다 더 높죠. 따라서 이것보다 더 높은 고도까지 자, 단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틀린 설명이네요. 그럼 답은요? 니은에 해당하는 이 번입니다.